저는 22대 국회의원 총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저는 국민을 위해 헌신하던 제가 있던 곳이자 제가 있어야 할 곳, 저의 사명, 국민 곁의 소방관으로 다시 돌아가고자 합니다.
올해 초 사석에서 만난 그는 요즘 고민이 있다고 했다. 지역구 관리가 어렵나 싶었는데 그가 풀어놓은 고민의 정체는 다름 아닌 진로 고민이었다. 대학 졸업을 앞둔 취업 준비생도 아니고 여의도에서 진로 고민이라니. 소방직으로 복귀할 생각이냐고 물었다. 그는 일단 수험생으로 돌아가야겠죠 라고 했다. 미리 힌트를 알아서일까? 재선 도전을 포기하겠다는 그의 결정은 그래서 순순히 납득됐다. 우리가 오영환의 불출마 선언에서 얻어야 할 교훈은 불출마가 아닌 사명과 소명의식이다. 지금 의원직을 수행하고 있는 이들, 또 의원직에 도전하려는 이들 모두에게 필요한 질문이다. 왜 국회의원이 되고자 했느냐는 것.